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남 신경 끄고 살아가는 삶, 즉 my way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하루에도 몇 번씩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평가에 마음이 흔들리신 적 있으신가요? 타인의 기대에 맞추느라 정작 나 자신을 잃어버린 경험은요? 오늘 영상은 그런 고민을 가진 분들께 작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정신 건강에 좋다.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신경 쓰면 마음은 늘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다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은 스트레스를 만들고 때론 우울이나 불안을 키웁니다. 하지만 남 신경 끄는 삶은 마음의 짐을 덜어줍니다. 자신의 가치관을 중심에 두고 행동하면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진짜 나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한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느라 소모하는 시간과 에너지는 엄청납니다. 남 신경 끄는 삶은 불필요한 소모를 줄이고 그 에너지를 나를 위한 일에 쓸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거나 꿈꾸던 목표를 향해 나아갈 힘이 생깁니다. 세 번째, 나만의 개성을 발견한다. 타인의 시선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숨기게 됩니다. 그러나 남 신경을 끄면 진정한 나만의 개성을 발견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나의 스타일, 나의 가치관, 나만의 삶의 방식, 그 모든 것이 더욱 선명해집니다. 네 번째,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만든다. 흥미롭게도 남 신경 끄는 삶이 오히려 관계를 풍요롭게 합니다. 타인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에 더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관계는 더욱 깊고 건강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남 신경을 끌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팁을 드립니다. 1. 자신을 사랑하세요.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기. 2. 가치관을 세우세요. 무엇이 중요한지 고민하고 자신만의 기준을 확립하기. 3. 시선에서 벗어나세요. 타인의 평가보다 자신의 판단을 믿기. 4. 거절을 연습하세요. 모든 요구에 응하기보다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지키기. 남 신경 끄는 삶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때로는 비난과 오해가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나를 위한 my way를 시작해보세요. 타인의 눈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길을 정하는 삶. 그것이 바로 남 신경 끄고 사는 삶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